여러분 안녕, 반갑습니다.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어, 어저께 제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다이어트 하고 계신가요? 만약에 과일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다면 음, 어저께 과일만 먹었다? 아니면 과일 먹고 밥 먹었다? 한 끼 밥 먹었는데 방구가 뿡뿡 나오고 헛배가 부르다. 이건 몸속에 독성 노폐물이나 아직까지 빠져나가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그런 거고요. 과일만 먹었는데 아니면 밥 한 끼 먹고 뭐 또 먹었는데 입에서 단내가 난다? 이런 분들은 노폐물이, 독성 노폐물이 많이 들어있지 않아서 몸속에 있는 다른 지방이 지금 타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아무튼 시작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아직 하지, 하시지 않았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진짜 꼭 한번. 몸이 너무너무 가볍고 편안하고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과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요. 어제도 과일 다이어트를 했고요. 오늘도 아침에 딸기 주스 한 잔, 딸기 갈아서 마시고 지금 이거 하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 게 단데 힘이 없거나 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진짜 너무너무 그냥 편안해요. 쇄골이 나왔어요. 이봐, 살이 빠지니까 옷도 브이넥을 입게 되잖아? <laughs> 그런 거는 아니고요. 아무튼 저는 지금 이십 일이 넘었으니까 이제 빠질 거는 다 빠지고 그냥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딱히 뭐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고프, 배가 딱히 고프지 않아서 안 먹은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은 배가 고파서 힘들다 생각하면 아침에 공복은 어쨌든 과일 먹으면 제일 좋고요. 점심 식사하시고 저녁을 조금 이른 시간에 밥을 먹고 아니면 밥을 먹기 전에 과일을 먼저 드시고 절대 밥 먹고 과일 먹는 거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후식도 디저트도 아니에요. 몸을 썩히는 겁니다. 제가 어저께 다이어트 영상 올리면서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리뷰를 잠깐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리뷰보다는 제가 왜 과일을 먹으면 좋은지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과 한 약속이기 때문에 꼭 지켜야 하는 것 같아서 제가 해드릴게요. 책 제목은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이고 왜 야생동물은 병과 비만이 없는가 부제로 달려 있습니다. 지연이 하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이름 좋다. 나도 한때는 뚱보였다. 지금 나는 누구보다 날씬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내가 바로 이 이론에 살아있는 증거다. 이십 대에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이 넘는 뚱보였던 그가 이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했다. 그 이후로는 그는 한 번도 살이 찐 적이 없고 병에 걸린 적이 없다. 이분이 이제 본인 몸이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연구하고 개발한 것들을 여기에 적어 놓은 거거든요. 진짜 읽으면 읽을수록 매력이에요. 쭉 빨려 들어갑니다.
음식을 통해 비만을 해결하고 만성적인 질병에서 해방시키는 일에 바쳐왔다. 음식은 몸을 바꾸고 영혼까지 바꾼다. 내 한 몸도 가꾸지 못하면서 사람들을 상대로 건강과 다이어트를 가르치고 있다니. 이렇게 실패한 거에 대해서 이제 이분이 자연식에 대해서 연구를 한 겁니다. 비만은 외모의 문제뿐 아니라 수많은 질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당신은 살을 빼고 싶은가? 그리고 평생 날씬한 채로 살고 싶은가? 그리고 먹는 즐거움을 모두 누리면서 그것을 성취하고 싶은가? 이제 당신은 먹으면서 체중을 줄이는, 그것도 영구히 줄이는 방법에 대해 비결을 배우게 될 것이다. 설마 그런 것이 있을까 하고 느끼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나는 잘 알고 있다. 나도 그렇게 느꼈다. 당신이 경험한 것 이상의 온갖 다이어트를 나도 섭렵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경험을 통해서 나는 그 해결책을 발견했다. 날씬한 체중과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면서 배불리 먹는 방법이다. 이것 모두를 여기에 다루고 있다. 이것은 칼로리 계산이 필요하지 않다. 쫄쫄 굶는 다이어트도 아니다. 밥그릇 숫자를 제한하지도 않는다. 위장 절제 수술도 필요 없고 약물이나 가루약도 쓰지 않는다. 이것은 임시 처방이 아니다. 일종의 식사 원리다. 많이 먹고 싶을 때 많이 먹으면 된다. 적게 먹고 싶으면 또 그렇게 하면 된다. 당신은 평생 날씬한 몸매와 투명한 피부를 가지고 살게 될 것이다. 이 원리를 따라하기, 따라하면 먹기 위해서 사는 가치관을 버리고 살기 위해서 먹는 멋진 가치관을 가지게 될 것이다. 아침에 눈을 뜨면 당신은 큰 잔에 채운 신선한 과일 주스를 마실 수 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먹을 수 있다. 믹스기로 오렌지 주스나 자몽 주스도 만들 수도 있다. 원한다면 그 주스에 덧붙여 신선한 과일 샐러드 혹은 그냥 신선한 과일을 더 먹을 수도 있다. 음식을 언제 어떤 배합으로 먹는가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 언제 어떻게라는 요소가 당신이 찾으려고 했던 성공의 열쇠라는 것을 명심해 주기 바란다. 그렇게 힘들게 노력했던 몸무게가 다시 늘어나는 실망감을 이제는 경험할 필요가 없다. 자기도 모르게 몸무게가 늘어날 때마다 여기서 소개하는 몇 가지 독특한 법칙을 따르기만 하면 몸무게는 더 이상 절대 결코 네버 늘지 않을 것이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은 자연생리학적 법칙과 인체의 순환기에 바탕을 둔 안전하고 균형 잡힌 방식이다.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듯이 당신의 몸을 포함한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자연의 물리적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따라서 체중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싶다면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해야 한다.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는 것처럼 저녁 시간 동안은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하고 해가 떠 있는 동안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전하고도 영구적으로 날씬한 몸매와 투명한 피부를 가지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이 방식의 열쇠는 에너지를 자유롭게 풀어주도록 자신의 몸과 협력하는 것이다. 새롭게 쌓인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 몸은 자동적으로 비만의 부담을 떨어버리게 된다. 자유로워진 에너지가 많을수록 체중은 더 많이 줄게 된다.
에너지를 자유롭게 풀어주는 식사를 하면 당신은 이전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될 것이다. 에너지를 일정하게 흡수하고 유지하는 것이 이 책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다이어트도 중요하다. 그러나 에너지가 없어서 기진맥진해지는, 기진맥진해지는 다이어트는 안 되기 때문이다. 체중을 줄, 줄일 필요가 없는 사람도 이 법칙을 통해서 넘치는 에너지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은 비만 그 자체보다는 새로운 생활 습관을 강조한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실패할까? 왜 생활 습관을 고치지 못할까? 그것은 생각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비만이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 잘 알지 못할 뿐 아니라 다이어트에 있어서 에너지가 얼마나 중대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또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잘못 생각하기 때문이다. 먹는 것이 몸뿐만 아니라 영혼도, 영혼도 바꾼다는 말이 있다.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만든다는 격언이 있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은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몸에 미치는 영향은 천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내가 먹는 음식과 그것을 어떻게 먹느냐가 나를 만든다. 수분이 많은 자연 상태의 채소와 과일을 가장 우선적으로 먹어라. 그리고 에너지의 대부분은 자연 상태의 탄수화물 식품을 통해서 섭취하라. 원한다면 소량의 단백질 음식을 섭취할 수 있지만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쓰이지 않을 뿐 아니라 필요 이상 먹을 경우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해서 폐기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적게 섭취하라. 탄수화물 음식을 먹을 때는 단백질 음식을 먹지 말고 단백질 음식을 먹을 때는 탄수화물 음식을 먹지 말라. 그리고 낮 열두 시 이전에 공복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래도 배가 고파서 먹어야 한다면 과일과 채소만 먹어라. 이 원칙만 지킨다면 체중이 감소하고 건강이 회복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앞에 내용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라고 앞에 내용을 들으셨다면 수분이 많은 음식을 먹고 공복 그 수분이 야채 과일이 소화되는 삼십 분 동안은 절대 달아서 음식을 먹지 말고 그 이후에 먹고 싶은 걸 먹고 만약에 또 과일이 먹고 싶다면 이 앞에 먹었던 음식이 소화되는 시간 동안은 기다려 달라는 얘기입니다. 먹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먹는 법을 배웠다. 그 이후로 한 번도 다시 살이 찌지 않았는데 그것은 내가 다이어트로 살을 빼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식습관을 바꿨을 뿐이다. 칠십이 넘긴 지금 나는 스물다섯 살 때보다 훨씬 건강해졌으니 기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분이 이제 자연 다이어트를 하고 이 책을 쓰면서 머리글에 적어 놓은 글이에요. 워낙 하고 싶은 말이 많다 보니까 이 책 내용을 앞부분에 있어서 다 적어 놓은 거거든요.
자연위생학의 기본 원리는 이렇다. 몸이라는 것은 문제가 닥쳤을 때 스스로 알아서 정화하고 스스로 치유하며 스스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으로 나간다는 것이다. 우주의 모든 치유 능력이 사람의 몸에 있다는 말이다. 따라서 자연의 법칙에 따르기만 하면 인간은 살이 찌지도 않고 병에 걸리지도 않는다는 개념에 근거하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어겼을 때만 비만, 만성질환, 통증, 스트레스가 발생하게 된다. 근데 우리가 자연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연식 말고 다른 식사를 해야 될 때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clears throat> 뭐 스님들이, 스님들은 절에서 도만 닦기 때문에 충분히 도를 닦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다른 거 밖에서 뭐 매장에서 장사 안 하고 아니면 굳이 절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도만 닦아라면 저도 아마 도를 닦는 서성이 도를 닦아서 도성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근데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여기서 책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 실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원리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맞는 법을 실천한다면 우리 몸은 분명히 건강하고 아름다운 육체로 바뀔 수 있을 거거든요. 지금 내 몸이 이렇게 되었다는 건 여태까지 했던 식습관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면, 지금 내 몸을 바꾸고 싶다면, 오른팔이 계속 아픈데 내가 오른쪽을 이렇게 뭐 이렇게 올려서 잔다? 그러면 이 아픈 팔을 고치기 위해서는 병원에 가서 주사도 중요하겠지만 내려야 되겠죠. 내려야지만 내가 아팠던 걸 해결할 수 있겠죠. 똑같아요. 몸도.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방법이 잘못되어서 내가 매일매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속는 셈 치고 진짜 한 번쯤 시도해 보십시오. 진짜. 제가 이 책을 쓴 분은 지금 적어서 산 정인이라면 저는 제가 이십 일, 지금 이십이 일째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꼭 한번, 꼭 한번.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했던 말이 그냥 무조건 내가 해봤으니까 따라 해라가 아니라 해보고 이 책을 읽고 느꼈던 것들을 제가 일주일 시도할 때는 어, 이 부분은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하다. 그래서 두 가지를 두었거든요. 따라해 보십시오. 따라해 보셔서 아름답고 건강하고 빛나는 몸으로, 비록 사십 대, 오십 대이지만 이십 대로 돌아갈 수는 없다고 했죠. 삼십 대의 건강한 몸과 육체로 아름답고 빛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내용으로 적혀가 있거든요. 한 가지만 제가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왜 이렇게 하면 정말로 더 건강하겠구나, 왜 고기를 먹지 말라고 얘기하는지 한 대목만 읽어드릴게요. 점심 식사 후 졸리고 힘이 넘치, 점심 식사 후에 졸리고 힘이 처지는 경험을 모두 해보았을 것이다. 왜 그럴까?
모든 에너지가 소화기관에 있는 음식을 처리하는 데 집중되기 때문이다. 달리거나 수영하거나 자전거를 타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소화에 소모된다. 사실상 음식을 소화라, 소화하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소요되는 것의 이름을 댈 수가 없다. 믿을 수 있는, 없는가? 가장 중요한 몸의 독소 제거를 위해 에너지는 반드시 필요하다. 몸으로부터 독성 노폐물을 규칙적으로 배출할 수 있다면 살은 저절로 빠진다. 그 빠진 몸무게는 다시 늘어나지 않을 것이다. 배출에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 배출 주기도 아주 중요하다. 우리의 몸은 에너지의 협조 없이 독성, 독성 노폐물을 제거할 수가 없다. 우리가 우리 몸을 사랑한다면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해야 한다. 이것이 몸을 건강하게 하고 군살을 없애주는 해답이다. 음식 배합의 원리는 이것이다. 우리 몸을 위해, 우리 몸은 위에서 한 가지 이상의 농축 음식을 동시에 소화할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다. 이것은 아주 단순하다. 그러나 중요한 말이다. 농축 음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기억해야 한다. 과일 채소가 아닌 것은 무엇이든 농축되어 있다. 체중 감소를 위한 일 차 목표는 독소를 제거하는 일이다. 그런데 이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왜 사람들은 힘이 없다고 할까? 왜 사람들은 에너지가 없다고 할까? 부적절하게 배합된 음식이 위 안에 들어와 부적절하게 요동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부적절한 음식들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에너지가, 모든 에너지가 거기에 소비되기 때문에 내 몸은 껍데기는 에너지가 없고 속에서는 힘들게 계속해서 소화를 시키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두 가지 농축 음식을 동시에 먹는 일은 음식이 부패하게 되는 큰 요인이다. 썩은 음식은 동화될 수가 없다. 부적절한 음식의 배합은 동화 주기와 배출 주기를 철저하게 방해한다. 스테이크나 생선, 닭고기를 먹고 싶다면 그렇게 하라. 어떤 살코기를 먹는다면 그것이 그 식사의 한 가지 농축 음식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그 말은 그것과 함께 다른 어떤 농축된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수분 함유량이 많은 음식은 괜찮다. 달리 말해서 스테이크와 약간의 채소, 예를 들어 상추나 브로콜리와는 같이 먹으라는 말이다. 당신이 좋아하는 어떤 채소도 좋다. 채소는 특정 소화액이 필요가 없다. 채소는 중화액이나 산성 알칼리성액에서도 분해된다. 말하자면 브로콜리나 호박을 살짝 데치거나 볶거나 튀기거나 어떤 방식이든, 방식이든 상관없다. 그러나 더 많이 익힐수록 더 많은 생명과 수분은 그 음식에서 빠져나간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스테이크를 먹을 때는 탄수화물 드시지 말고 삼겹살을 먹었을 때도 삼겹살만 드세요. 소고기를 먹고 싶을 때는 소고기만 드시고, 소고기만 먹기에 느끼하다 싶으면 야채, 과일과 같이 먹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책이 끝까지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다이어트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누구나 건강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 책이 원하는 대로 식습관을 한번 바꾸어 보십시오. 얘기했죠. 그렇게 해서도 날씬하지 않고 건강해지지 않는다면 제가 데리고 산다고요.
아무쪼록 한 번쯤 시도해 보십시오. 뭐 이 년을 해라는 것도 아니고 삼 년을 해라는 것도 아니고 길게는 두 달, 짧게는 이십 일. 그렇게만 하면 내 몸이 어느 정도 바뀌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바뀌면 제가 더 이상 하라고 하지 않아도 아, 이렇게 하니까 몸이 가볍고 가, 가뿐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찌뿌둥하지 않고 좋네. 영원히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함께 해서 날씬하고 쭉쭉 빵빵한 몸매로 여름 오고 있잖아요. 비키니 한번 입어봅시다. 올여름. 남자들은 배 불르기 말고 요즘은 뭐 삼각 팬티가 아니라 사각 팬티가 유행이라니까 사각 수영복으로 배 없이 날씬한 몸으로 해변을 한번 휘저어 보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 굿바이. 내일 또 뵐게요.